안녕하세요, 고안입니다. 오늘은 토티 이강인 칠진 써보겠습니다. 일단 드리블 및 패스가 미쳤습니다. 게다가 라크입니다. 그럼 한번 인게임에서 보시죠. 드리블은 굉장히 빠릿빠릿합니다. 처음 써봐요 진짜. 홀감차까지 완벽 그 잡채. 일단 턴 자체가 빠릅니다. 라크도 빠르고 각 만들고 슛, 패스 받고 감차. 저요 턴 깔끔합니다. 슈페를 했는데 왜 슛이? 아니 왜 공이 절로 패스. 스쿱, 라크, 스쿱, 슈페, 스쿱. 어 제또디. 아니 속도까지 빠르면 어쩌라는 건데 진짜. 그냥 슛하면 재미없죠. 이강인 진짜 인생 선수입니다. 이게 드리블이 미쳐가지고 그냥 다 들어갑니다. 그냥 달리다가 스쿱 한 번에 라크 감차 때리면 끝. 마지막 이강인 드리블 보시죠. 아다리도 좋누. 그럼 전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고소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